커피 마실 거 다 마시고 술 마실 거 다 마시고 큰 영향이 있겠어? 이러고 생활하다 보면은 가난으로 나를 몰아넣는 일이다. 지금 그래도 내가 한 이백오십 버는데 난 최소한 이 정도는 써야 돼. 그게 바로 허세예요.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 생활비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이 네 가지만 집중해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송과 유튜브에서 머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김경필 멘토입니다. 인생을 우리가 세 파트로 나눠볼 수 있는데, 성장기 때는 우리가 버는 게 없는데 수입과 지출을 본다면 수입은 하나도 없고 지출만 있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모님의 도움으로 그 시기를 넘기고 우리가 사회에 나왔죠. 그리고 이제 또 한 번 마이너스를 겪게 되는 게 노후예요. 언젠가 우리가 소득이 다 없어지고 끊어지게 된다. 우리 인생에서 가운데 두 번째 파트 말고 첫 번째, 세 번째 파트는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첫 번째 파트의 마이너스는 부모님이 메워줬다고 치고, 그러면 마지막 우리 인생의 노후기의 마이너스는 누가 메워줄 거냐? 아무도 안 메워주죠. 우리가 지금 벌고 있는 소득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계속해서 소득이 죽을 때까지 나온다면 뭐 사실 다 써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의 소득은 유한하다. 근데 이제 이공삼공 젊은이들은 이게 너무나 먼 일이기 때문에 사실 감이 안 오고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해요. 뭐 그때 마이너스가 오든 말든 뭐 이런 생각을 하죠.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는 시기에는 무조건 플러스여야 됩니다. 그래야 그 플러스를 가지고 그 이후에 소득이 없어진 시기를 대비를 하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개미와 베짱이라는 이솝우화가 있지 않습니까? 자, 개미는 왜 여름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오늘 먹을 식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이브를 했을까요? 겨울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뜻이죠. 자, 베짱이는 그런데 왜 개미처럼 일하지 않고 미래를 위해서 세이브를 안 했느냐? 베짱이는 한해살이 곤충입니다. 가을에 알 낳고 죽어요. 겨울이 없다는 거죠. 결국 오늘만 지낼 수 있다면 내일은 굳이 준비할 이유가 없다. 자, 어떻습니까? 개미하고 베짱이도 자기 미래를 알죠? 근데 지금의 이공삼공 어때요? 자기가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몰라. 내 소득이 많고 적고 평생 죽을 때까지 지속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 쓰셔도 됩니다. 아니 근데 한 번뿐인 인생 나중에 어떻게 되든 지금 즐기겠다 라고 한다면 뭐 그건 알아서 하시는데, 중요한 건 계속해서 인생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 가난으로 나를 몰아넣는 일이다. 돈이라는 것은 공금의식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지금의 나, 오 년 후의 나, 십 년 후의 나, 이십 년 후의 나 나눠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내가 돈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이유로 다 쓰십니까? 지금 그래도 내가 한 이백오십 버는데 난 최소한 이 정도는 써야 돼! 이렇게. 뭐 학생 때는 어떻게 살았냐? 돈 안 벌 때는 어떻게 살았냐? 그게 바로 허세예요. 워렌 버핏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버는 것보다 덜 쓰는 삶이어야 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더 벌어야죠. 더 발전해야죠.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생활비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이 네 가지만 집중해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먹는 데 쓰는 돈이에요. 우리가 먹기 위해 삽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야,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뭐 이런 얘기하는 거 보면 또 먹기 위해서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은 먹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닙니다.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우리가 백 끼를 먹는다 그러면 한 팔십 끼 정도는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오후에 일도 해야 되고 스케줄이 있으니까 빨리 식사하자. 에너지 충전. 근데 예를 들면 일주일에 한 번 기념일이나 생일날 좋은 곳에 가서 맛있는 식사를 한다. 이건 뭐야? 먹기 위해서 내가 살아온 거지. 근데 이 비율이 팔 대 이가 돼야 되는데 나한테 보상해야 된다, 특별한 걸 먹어야 된다 이러면서 달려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돈 번 거에 먹는 걸로 다 쓰게 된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구내식당이나 도시락으로 점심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삼 일은 구내식당, 하루나 이틀은 외식. 이게 기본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택시를 밥 먹듯이 타는 거야. 타야 될 땐 타야 되는데 기본 요금 택시는 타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커피. 커피는 하루에 몇 잔 테이크아웃 해야 됩니까? 한 잔. 근데 어디서 하느냐? 옐로우 브랜드, 컴포즈, 메가, 백다방 이런 데서 테이크아웃을 하시면 돼요. 어, 나 근데 별다방, 콩다방, 폴바셋 자주 가는데 안 돼요. 그런 데는 손님이 와서 접견을 해야 된다. 또는 뭐 회의를 해야 된다. 친구를 만나서 한 시간, 두 시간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런 경우는 가도 되지만 그게 아니고 일상에서 내가 즐기는 문화로서 커피를 마신다. 그러면 옐로우 브랜드를 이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미용 성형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톡스 한번 맞아볼까? 필러 한번 맞아볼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이십, 삼십 대 때 성형외과를 간다는 거는 사실은 좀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 욕하실 수도 있는데 좀 이해는 좀 안 가거든요. 그러면 나는 성형은 안 한다. 대신에 네일 한다. 근데 제가 그걸 한번 물어봤거든요. 얼마인가 했더니 천차만별이래 가격이. 근데 색깔만 칠하고 그러면 뭐 한 삼, 사만 원, 사, 오만 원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뭐 보석 받고 뭐 좀 꾸미고 뭐 색깔 달리하고 뭐 이러면 뭐 한 십만 원 넘어갈 수도 있다 그러대. 얼마나 가요? 그랬더니 뭐 사람마다 또 다르대. 뭐 삼 주 가는 사람, 한 달 가는 사람. 이게 여러분 지금 이십, 삼십 대 때라고 하면 사회초년생이고 그러면 소득이라는 게 뭐 이삼백 수준일 텐데 네일 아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난 좀 다른 건 안 한다. 커피 마실 거 다 마시고 술 마실 거 다 마시고 문화레저, 피티, 요가, 필라테스 다 하는데 나는 네일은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럼 네일은 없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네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왜 우리가 돈이 커지는 거냐면, 야, 뭐 택시 타고 밥 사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이런 게 뭐 큰 영향이 있겠어? 이러고 생활하다 보면은 의외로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이벤트 비용이라는 것도 여러분 예산을 갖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인생에 한 번뿐인 이벤트다. 결혼? 한 번 보여주는 거니까 자동차하고 되게 비슷한 심리예요. 지휘제의 역할, 내가 이 차를 타면 오우 좀 성공했나 봐, 이런 거. 자, 그런데 이 결혼식이 자기 소득과 자산에 왜 걸맞게 돼야 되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렇게 한 번 있을 이벤트에 너무 과다한 돈을 썼을 때 앞으로 살아가는데 부담이 되지 않겠습니까? 결혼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비용이 한 다섯 가지 들어가요. 예식, 혼수, 예물예단, 신혼여행, 주택마련. 근데 앞에 네 가지를 잘 보세요. 예식. 남는 거 있어요? 다 쓰는 거죠. 물론 이게 참 우리 신부 입장에서, 신랑도 신랑이지만 신부 입장에서 정말 한번 있는 거 포기 못하는 건 맞지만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비용이기 때문에. 두 번째, 혼수. 혼수는 없어지나요? 어, 없어지진 않죠. 에어컨, 냉장고, 가구, 소파 이런 거 안 없어지잖아. 안 없어지기는 하지만 어쨌든 돈이 되는 건 아니고 이거 써버리는 거예요. 예물예단. 이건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건 부모님의 형편에 맞게 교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정말 도저히 할 형편이 안 된다 그러면 눈치 보여갖고 내 돈을 보태갖고 하는 경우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이건 부모님의 영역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바로 신혼여행이에요. 하, 이것도 또 포기 못하겠네. 근데 신혼여행이라는 게 옛날처럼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평생 결혼할 때까지 한 번도 비행기 타본 적이 없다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였거든요. 저희 때는. 그러니까 당연히 신혼여행 때 해외여행 가는 거야. 근데 지금은 결혼하기 전에도 막 골백 번 다 가지 않나? 근데 신혼여행에 굳이 그렇게 힘을 주는 이유가 뭐냐? 마치 신혼여행 갔다 오고 앞으로는 당분간 집 살 때까지는 해외여행 죽어도 안 간다 뭐 이러면은 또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야 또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앞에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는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에 힘을 안 주고 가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 두 사람의 연소득에 곱하기 세 배 이상의 집을 얻지 마라. 자, 그럼 연봉 오천, 우리 배우자도 연봉 오천, 일억이죠. 그러면 삼억 미만으로 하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예식이나 신혼여행이나 예물예단이나 혼수를 해라. 그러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이 예산 생각 안 하고 막 비용을 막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 주택 자금이 없네. 야, 그냥 빚 땡겨. 전세자금 대출이자. 이래버리면 인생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거죠. 남한테 보여주는 거에 힘을 줄 거냐, 내실을 다질 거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인 거죠. 골프라는 운동은 기본적으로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귀족 스포츠잖아요. 근데 골프장에 가면은 굉장히 대접을 해주잖아요. 왜냐면 골프장에 오는 분들 다 브이아이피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골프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른 서비스업에 근무하시는 분들보다 한 명 한 명 손님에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딱 골프장에 가면 대단한 브이아이피가 된 것 같아요. 성공한 느낌이 들어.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허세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장비를 삽니다. 장비빨이라 그래서. 그 다음에 레슨을 받아요. 연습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안 맞으면 장비가 후져서 그런가? 그리고 또 장비를 사. 연습해야 된다는 명목으로 스크린 골프를 쳐. 친구랑 만나잖아. 내기를 해. 배고픈데 안 먹어요? 짜장면 시키죠. 짜장면만 시키나? 탕수육도 시키죠. 탕수육만 시키나? 맥주도 한잔 하죠. 그 다음에 필드를 나갑니다. 필드를 나가면 어때? 돈이 이게 뭐 제가 뭐 골프를 안 쳐서 잘 모르겠는데 요즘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할 때는 아무리 아무리 퍼블릭 같은 데를 가서 써도 뭐 교통비까지 다 하면 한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그냥 나갑니다. 하루 여섯, 일곱 시간 노는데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무리 돈을 안 쓴다 그래도 백만 원 씁니다, 한 달에. 제가 자기 소득의 십 퍼센트 이상을 문화 레저 비용으로 쓰지 말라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골프에 백만 원 쓴다. 그럼 골프에 백만 원 쓰는 사람이 영화도 안 보고 공연도 안 보고 다른 문화생활은 하나도 안 하나? 더 할 거 아니야.
그럼 뭐 다른 건 난 진짜 골프만 한다. 좋아. 그럼 백만 원만 쓴다. 백만 원이라도 그 소득이 십 퍼센트라면 소득이 천만 원 돼야 되는 거야. 야, 네가 뭔데 내가 골프 치든 말든 뭔 상관이야. 뭐 그런 말씀하면 뭐 저도 뭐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럼 알아서 하시는데 골프 말고는 레저가 없고 문화생활이 없다면 또 모르겠는데 아니잖아요. 자전거를 타고 걷고 뛰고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골프는 문화 레저 비용이 십 퍼센트 이내로 들어오려면 소득이 천만 원 이상은 돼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레저에 관련된 밸런스가 현대인들은 과도하다라는 거예요. 여행을 얘기할 때 연소득의 오 퍼센트 안에서 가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 솔직히 여행지에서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 뭐 한 여름 휴가는 일주일? 뭐 연휴에 가는 휴가까지 따지면 한 열흘? 그럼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여행지에서 보내는 시간 삼 퍼센트 아니에요? 근데 연봉의 오 퍼센트 쓰라 그랬잖아. flex죠. 근데 그 오 퍼센트보다 더 쓰겠다. 그게 욕심이죠. 그게 허세죠. 워렌 버핏이 얘기했잖아요. 당신이 버는 거보다 덜 쓰는 삶이 완성되지 않는 한 절대로 투자나 그 이상의 삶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예산 안에서 계획을 세워라. 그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 근데 멘토님 정말 알겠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이유는 뭐다? 일상이 안 행복하기 때문에. 빨리 일상의 행복부터 복구를 하셔야 됩니다. 일상이 안 행복한 이유는 뭐다? 회사에서 재미가 없는 이유는 뭐다? 회사에서 전혀 성장 발전이 없기 때문에. 아, 그냥 회사에서 빨리 퇴근 시간이나 기다리자. 수요일쯤 되면 아, 이제 빨리 주말 기다리자. 그러고 살면 끝없이 끝없이 탈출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기 때문에 소득보다 자꾸 비싼 해외여행을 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내 일상을 탈출해서 이번 주말에 가까운 지역의 도서관을 거닐어 보십시오. 계절들을 느끼면서 하늘을 보면서 또 책을 보면서 이런 것들이 여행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뭐 제가 가지 말라는 건 아닌데 예산을 꼭 좀 지켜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삼십 대 중반까지는요, 술도 많이 먹었고요. 친구들도 많이 만나서 으쌰으쌰 하고. 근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친구들 만나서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옛날 얘기가 그렇게 내 인생에 그렇게 막 발전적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냥 아무런 어떤 이슈가 없는데 그냥 전화해서 그냥 소주 한 잔 하자 이런 거는 내 인생에 별로 필요하지 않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친구들 중에 조금 잘 나가는 친구들 만났어요. 아, 이 친구 상당히 배울 점이 있다. 훌륭하다. 이런 친구들 일부러 만났어요. 나보다 조금이라도 뭔가 낫고 배울 점이 있는 친구들하고 자꾸 만나면 그 친구들에게 내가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좋은 영향을 주고받게 되고 내가 성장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의도적으로 그런 행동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지난 십오 년 동안에 저는 여기까지 왔다고 봐요. 여러분들의 인생에서의 성장 발전은 여러분이 지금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만나게 될 새로운 이십 명, 삼십 명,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꾼다.